오늘 말씀은 세례 요한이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대로 주의 길을 준비하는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로 등장하게 되어집니다. 이 세례 요한은 낙타 털옷을 입고 메뚜기와 또 야생 꿀, 바로 석청을 먹으며 지냈습니다. 그가 전한 메시지는 2절에 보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는 거예요. 유진 피터스 목사님이 쓴 메시지 성경을 보면 여기에는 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는 것을요, 너희 삶을 고쳐라, 하나님 나라가 여기 있다라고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의 나라, 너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으니 이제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나라의 삶으로 고쳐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사역은 두 가지입니다. 바로 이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또 그 나라의 왕이신 예수님을 소개하는 거예요. 그리고 물로 세례를 줌으로 하나님 나라의 삶에 맞는 하나님 나라의 삶으로 고침 받겠습니다라는 증표로서의 물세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후에 오실 예수님, 자신은 물세례를 하지만 그 후에 오실 예수님은 성령과 불세례를 주실 것이다 라는 것을 세례 요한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11절 말씀에 보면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세례 요한이 의미하는 물세례와 성령 세례는 전혀 다른 거예요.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바로 7절 말씀에 이미 표현하고 있는 임박한 진노라는 표현과 함께 12절 말씀에 보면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라는 표현으로 이 예수님이 하실 성령 세례는 자신이 주는 물세례와 다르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드러냅니다. 요한의 메시지는요, 회개를 촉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삶 고쳐서 우리가 그 나라의 삶으로 살자라는 거예요. 회개의 징표로 세례를 베풀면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자가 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례를 받은 본인에게 그 합당한 삶을 살았는지 안 살았는지에 대한 책임을 묻고 있는 거예요.
바로 율법적인 삶을 요구하는 것이 물세례입니다. 내가 바르게 살아야지, 선하게 살아야지 라는 거예요. 회개하고 세례받았으니 이제는 그에 걸맞는 삶을 살아가라 라는 것이 세례 요한이 행하는 물세례입니다. 오늘 우리 자신을 돌아볼 때 나는 선한가? 나는 의로운가? 나는 회개에 걸맞는 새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완전한 선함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 나는 의로운데? 나는 이 정도면 괜찮아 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계시겠고, 우리 안에 있는 죄악들이 생각나서 아, 나는 의롭지 않구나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7절 말씀에 보면요, 세례 요한이 꾸짖습니다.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임박한 진노를 피하기 위해서 세례를 받으러 나오는 거예요. 그냥 내 삶을 고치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삶으로 살아가고자 결단하고 이 세례 요한의 세례를 받으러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이제 아, 너 심판받을 거야 라고 이야기하니까 그거 심판을 피하기 위해서 세례받으러 나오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의 모습을 돌아보면 우리 또한 단지 그냥 임박한 진노, 오늘 내 눈앞에 있는 심판, 내 눈앞에 있는 문제, 내 눈앞에 있는 어려움만을 피하기 위해서 내가 성도로 오늘 예배하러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스스로 돌아봐야 합니다. 내가 신앙생활하는 목적이 무엇인가? 도덕적인 삶의 개선을 위해서 하는 것인가? 아니면 내 삶의 풍요를 위해서 내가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더 넓은 관계망을 위해서 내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아니면 때로는 교회 안에 도움받기 위해서, 아니면 그저 이 신앙생활하는 것이 내 품위 유지와 내 만족과 유익함을 위해서가 아닌가? 임박한 진노를 피하기 위해서만 신앙생활하는 모습은요, 진정한 회개하는 모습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요한은 그렇기 때문에 그가 전하는 메시아, 자신의 물세례가 아니라 이제 오실 왕, 예수님이 죄인을 심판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요한이 전하는 메시지, 바로 메시아의 성령과 불의 세례는 바로 쭉정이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우리의 임박한 진노만을 피하기 위해서 세례받는 자들을 걷어내시는 사역이 바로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이 다스리실 그 나라의 심판자로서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대림절 두 번째 주일을 보내면서 기다림에 초점을 맞춰야 돼요. 그리스도인들의 기다림은 바로 모든 일을 구원하시는 왕, 바로 예수님을 기다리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냥 단순히 우리에게 구원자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시는 분만으로 우리가 기억해서는 안 됩니다. 그분은 심판자로 오실 분이라는 거예요. 심판자이신 왕이 오심을 기다리는 사람은요, 그 왕의 뜻에 걸맞는 삶을 살았는지를 돌아봐야 합니다. 오늘 우리 대림절 이 기간 우리는 어떠한 기다림을 가져야 할까? 바로 오셔서 심판하실 그분의 뜻, 그분이 원하시는 삶에 맞는 삶을 살아가는 준비가 된 기다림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 답을요, 오늘 세례 요한이 말하는 예수님의 사역 속에서 찾을 수 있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성령 세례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성령 세례가 도대체 뭘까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성령 세례가 어떠한 것인가? 바로 회개를 강조했던 요한의 세례와는 달리 회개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죄사함과 성령으로 연결되는 것이 예수님의 성령 세례입니다. 이것은 베드로의 성령 강림절에 행한 베드로의 설교를 보면 더 쉽게 나와 있어요. 사도행전 2장 38절 말씀에 베드로가 이야기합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라. 죄사함을 받아야만 무엇을 받는다고요? 성령의 선물을 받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오늘 내 삶의 앞에 있는 문제를 피하고자 내가 잘못했구나, 그냥 그 위기를 모면하고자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한 하나님의 죄사함의 은혜를 받는 그때 내가 진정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고백하며 죄사함을 받은 그때에 성령의 세례를 선물로 받는다라는 거예요. 죄사함은요, 내가 죄인입니다, 이제 나는 깨끗해졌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죄사함이 아니에요.
죄사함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로 이어지는 대속의 사역으로만 설명될 수 있습니다. 내가 죄인이야. 내가 죄인인 것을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그리고 그 죽음이 무엇 때문에 이루어졌는지, 그리고 예수님께서 다시 부활하셨어요. 왜 부활하셨는지를 아는 것에서 우리의 죄사함이 완벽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성령 세례는 죽음과 부활의 세례가 되어지는 거예요. 자신에 대해서 완전히 죽어지고 자신의 죄인됨과 내가 무능하다라는 것을 깨달아서 이제부터는 오직 성령의 다스림에 순종하며 살아가겠다고 결단하는 것이 진정한 성령 세례입니다. 저는 우리 문혜교회 성도님들이 회개에만 그치는 율법적인 성도의 삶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죄사함을 통해서 진정 내가 예수님 때문에 용서받았고 이제 내가 예수님으로 다시 태어났다라는 부활의 신앙을 고백하시는 성도들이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회개를 통한 죽음에서 성령을 통한 부활의 시작이 성령 세례를 받은 성도의 삶이에요. 다시요. 회개를 통한 무엇에서요? 죽음에서. 성령을 통한 부활의 시작이 성령 세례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돼요. 회개를 통한 죽음은 무엇입니까? 내가 죽어지는 거예요. 죄인된 나는 죽어지는 거예요. 나를 부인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는 부활하는 거예요. 이것이 성령 세례의 삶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왕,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이 땅에서의 성도의 삶은요, 바로 이 회개와 부활의 삶으로 이어져야 하는 거예요. 선한 목자교회 유기성 목사님이 바로 이것을 강조하시죠. 내 자신은 드러낼 의가 없습니다. 나를 드러내면요, 죄밖에 드러나지지 않아요. 내가 아무리 세상에 지위가 높고 세상에 능력이 있고 세상에 어떤 인정을 받는다 할지라도요, 나를 드러내면요, 결국은 죄밖에 드러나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아니라 나는 죽어지고 내 안에 살아 역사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게 될 때에 그 삶이 진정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아가는 삶이고 영향력 있는 성도의 삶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나는 십자가에 못 박혀 이제 죽었어요. 우리는 죄로 인하여 죄인이기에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나는 이미 죽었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분이 내 안에 살아계심으로 말미암아 그분과 함께 오늘을 살아가는 거예요. 이것이 성도의 삶이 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죽는 게 무엇인가? 그럼 죽는 게 무엇인가? 선한목자학교의 유기성 목사님 쓰신 예수님의 사람이라는 제자훈련 책을 보면요, 이런 예화가 있어요. 어느 날 성 마카리우스에게 제자가 물었습니다. 세상에 대해서 죽는다라는 것이 무슨 뜻입니까? 스승님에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마카리우스가 아주 실질적으로 이 제자에게 가르쳐줬습니다. 너는 오늘 밤에 공동묘지에 가서 무덤 속에 있는 사람들을 향해 욕이란 욕은 다 하고 와라. 이런 거예요. 이 나쁜 놈아, 이 위선자야, 이 부자 놈들아, 이렇게 막 욕이란 욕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오라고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 제자가 그날 밤에 가서 무덤에 가가지고요, 무덤에 죽어있는 이 무덤에 있는 사람들 향해서 막 욕이란 욕은 다 하고 왔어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다시 이 스승을 찾아갔습니다. 근데 스승님이 물어보는 거예요. 어제 그 일을 했는데 어떠하니? 그랬더니 이 제자가 아무 반응도 없던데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연하죠. 무덤에 대고. 그랬더니 스승이 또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일 아침에는 다시 그 무덤을 향해 가서 칭찬이란 칭찬은 다 하고 와라. 이러는 거예요. 찬양할 건 다 찬양하고 와라. 이렇게 또 이야기했습니다. 그때 제자가 또 무덤 앞에 가가지고 아침에 또 칭찬을 막 했어요. 아, 당신은 어떤 사람입니다. 당신은 위대한 사람입니다. 막 했습니다. 그래서 또 스승에게 찾아갔더니 스승이 물어보는 거예요. 이번엔 어떠했니? 그랬더니 제자가 또 이야기하죠. 아무런 반응이 없던데요. 그랬더니 마카리우스 성자가 비로소 이야기합니다. 그게 바로 죽은 거야 라는 거예요.
그게 죽었다라는 뜻이야. 아무 반응이 없는 거예요. 죽은 사람은 욕을 해도 꼬집어도 송곳으로 찔러도 모릅니다. 반응이 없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죽었다라는 것은요, 우리가 세상에 대해서 아무런 반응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죽었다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면요, 세상이 때로는 우리에게 불쾌하게 할지라도, 때로는 실망한다 할지라도, 때로는 내가 억울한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내가 손해를 보는 것 같다 할지라도, 때로는 나를 높이고 칭찬한다 할지라도 교만할 것도 없고요, 실망할 것도 없고요, 좌절할 것도 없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성령 세례를 받은 성도의 삶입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죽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끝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소망하며 또다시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거예요. 결코 죽지 않습니다. 우리는 영원히 살 사람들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인하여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누린 자이기 때문에 오늘 이 땅에서, 오늘 우리의 세상에서 때로는 내가 좌절할 일, 어려움 당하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실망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성령을 의지하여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삶이 오늘 우리의 삶입니다. 세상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나는 죽고, 그리고 우리는 예수로 다시 살아나는 부활의 삶을, 생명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요한의 세례에만 머물러서는 안 돼요. 그냥 내가 착한 사람, 선한 사람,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바른 사람이 되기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들의 이목을 위해서, 세상적인 체면을 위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모면하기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러한 것은 여전히 내가 살아있습니다. 죄에 대해서 죽지 않는 모습, 죄를 다스릴 수 있을 뿐이지 죄에 대해 결코 죽지 않은 모습입니다. 자기를 죽이지 못하니까 교회 안에 자꾸 나를 드러내고 남에게 상처 주고 또 나도 상처받는 거예요. 상처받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살아있기 때문에 내가 상처받는 거예요. 나를 드러내려 하니까 자꾸 교회 안에 불협화음이 생깁니다. 이러한 자들을 향해 세례 요한이 꾸짖는 거예요. 임박한 진노만을 피하려고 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18장 24절에서 25절에 보면 아볼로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예요. 그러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지식이 있어요. 지혜가 있어요. 그래서 성경도 많이 읽었어요. 말도 잘해요. 그런데 그는 죄를 다스릴 줄만 알지 죄 사함의 은혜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아볼로는 예수님의 대속적인 죽음을 통한 그리스도 되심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단지 윤리적인 회개만을 가르친 요한의 세례의 수준에 머물러 있을 뿐이에요. 그래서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성령 세례를 가르치고 그가 성령을 받은 후에는 진정한 그리스도의 제자의 삶을 살아갔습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요, 아볼로의 수준 속에 있어요. 요한의 세례에만 머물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 영향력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 내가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기쁨은 없는 거예요. 우리가 더 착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완전한 죄의 용서를 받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살기 위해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세례는 혁명적으로 뒤바뀌는 성령과 불의 세례예요. 불은 두 가지 성질이 있습니다. 모든 것을 태우는 성질이 있어요. 돈을 최고의 가치로 놓는 세상의 방식과 또 폭력과 차별이 일상화된 삶을 모두 태워서 없앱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자기의 기만과 우리의 이기심을 녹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인간 안에 넣어주신 하나님의 형상만을 오롯이 남기는 것이 성령의 불의 역사입니다. 모든 것이 불로 태워져서 아무것도 없는 그곳에 왕이신 예수님이 오셔야만 하는 거예요. 또한 불은 단련시키기도 합니다. 우리 욥이 고백합니다. 23장 10절 말씀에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고백하죠. 뜨거운 불의 세례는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훈련시키고 단련시키실 것입니다. 내 능력 안에서 착하고 의롭게 선하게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기 위해 오늘도 우리는 성령을 의지하여 내 안에 죄악들을 태우고 나를 태우고 나를 단련시켜 하나님 나라의 진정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기다리는 대림절 왕으로 오실 예수님을 회개와 성령 세례를 준비해야 하는 성도의 모습이 되어지는 거예요.
신앙생활의 목표는 주님처럼 죽고 다시 사는 성령 세례를 통해 구원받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나를 부인해야 합니다. 우리의 십자가를 져야 합니다. 그 십자가에서 내가 죽어야 합니다. 그러나 결코 그것이 죽는 것이 아니에요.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영광의 십자가가 되어지는 삶이에요. 저는 우리 문혜의 성도님들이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고 그 안에 새로운 역사가 있고 그 안에 또 다른 66년의 우리 문혜교회의 새로운 역사가 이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힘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삶이 진정한 성도의 삶이에요. 우리의 삶의 중심이 내 노력에서 하나님의 은혜에 초점을 두고 살아가는 삶으로 옮겨지게 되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